안녕하세요. 주는별TV예요. 오늘은 도도마 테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미나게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도 또 눌러주세요.
시작해볼까요? 먼저 하얀색 점토에 노란색 물감을 섞어주세요. 노랗게 변한 점토를 삼각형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토토토토.
케이크 단면을 만들어주세요. 가로 세로로 그어주면서 케이크 질감을 표현해주세요. 그런 다음 케이크 윗면에 목공풀을 발라주세요.
주자주자.
목공풀이 굳기 전에 노란 가루를 묻혀주세요. 비닐봉투에 목공풀과 점토를 넣고 섞어주면 생크림이 완성됩니다. 비닐 끝부분을 자르고 케이크 위에 생크림을 짜주세요. 생크림 위에 과일 토핑을 올려주세요.
왜?
예뻐 보이려고 알록달록 토핑도 예쁘게 얹어주어요.
우와, 예쁘다. 짜자, 도도마 테이 완성.
이번엔 우유를 만들어줄 건데요. 레진이들과 하얀색 물감을 골고루 섞어서 컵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우유도 완성. 도도마 테이 만들기 끝.
고구마 케이크 만들기 끝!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연찬에서도 만나요. 안녕.
9살 미니어쳐 만들기 끝!